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입니다. 서울 청년의회가 지난 2일 서울시 본회의장에서 청년 주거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청년의회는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청년 임차 보증금과 월세 지원 제도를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청년의회는 주거정책 이외에도 성평등, 일자리 등 10대 정책과제를 제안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제안해준 10대 청년 정책과제를 한 가지도 빼놓지 않고 꼼꼼히 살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전시 정책자문그룹인 새로운 대전위원회가 지난 1일 공식 출범했습니다. 새로운 대전위원회는 경제, 과학 파트 등 모두 6개 분야에서 126명의 위원이 활동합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은 시정 철학과 정책 방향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시민들에게 널리 알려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임기 동안 책임감 있는 조언과 따끔한 질책을 해달라고 자청했습니다. 정부에서 추진하는 각종 마을 개선 사업에 전북 임실군이 잇따라 선정됐습니다. 임실군은 사업을 통해 정주 여건과 문화복지 서비스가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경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 임실군의 정주 여건과 문화, 복지 서비스가 한층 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임실군은 2019년 일반 농산어촌 개발 사업에 신전마을과 두월마을이, 기초생활 거점 육성 사업에는 성수면과 관촌면이 각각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관촌면에 위치한 신전마을에는 다락골 문화센터 신축 등 주민주도형 자율개발 사업이 진행되며 삼계면 두월마을은 들노래 사랑방과 어울림마당 리모델링이 추진됩니다. 성수면과 관촌면은 2021년까지 각각 40억 원씩이 투입돼 복지회관과 문화의 집을 확대 조성할 계획입니다. 임실군은 이들 주요 거점과 배후마을 간의 보행로 정비도 병행할 방침입니다. K-LAN 뉴스 김경모입니다.
인천시 안전보안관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인천시는 생활 속에서 안전을 무시하는 관행을 근절하기 위해 안전보안관 활동을 시행합니다. 안전보안관은 지역 여건을 잘 알고 재난안전 분야의 전문성을 지닌 민간단체 회원과 통반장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앞으로 안전보안관은 불법 주정차, 비상구 폐쇄 등을 점검하고 과속과 안전띠 미착용 등도 적발해 신고할 예정입니다. 충북 괴산군 수서면 수리 일원에 전국 최초로 주민참여형 태양광 발전소가 설립됩니다.
충청북도는 맥쿼리 캐피탈 코리아가 내년 하반기까지 총 220억 원을 들여 이 일대에 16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를 건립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수리 2구 주민 60여 명은 마을 새마을의 토지를 사업자인 맥쿼리에 빌려주는 대가로 1인당 월 50만 원 정도의 임대 수익을 얻게 됩니다. 경기도가 지적장애나 치매 등으로 의사결정이 불가능한 기초생활보장수급자 6,870명에 대한 복지급여 관리 실태를 전수조사했습니다. 이를 통해 복지급여 2억 4,525만 원을 횡령 유용한 급여관리자 16명을 적발했습니다. 적발된 급여관리자 16명은 여동생 등 형제관계 8명, 시설장 등 시설관계자 4명, 지인 4명 등이었습니다. 경기도는 이들 중 장기간 고의로 복지급여를 빼돌린 7명을 고발할 계획입니다. 유학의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에서 전통 유학을 배우러 순창 훈몽제를 찾았습니다. 중국 대학생들이 훈몽제에서 주자, 이, 맹자 등 대표적인 유학자들의 가르침을 얻었는데요. 김경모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순창군 훈몽제가 국제적인 유학 교육의 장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순창군 쌍치면에 자리 잡고 있는 훈몽제는 유학과 예절 등 전통 유교 문화를 교육하는 곳으로 유학의 뿌리를 찾으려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훈몽제는 하서 김인후 선생의 유지를 이어받아 2009년에 중건된 유학 교육기관으로 국내 초중고등학교 및 대학생들을 상대로 전통 유학 교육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에까지 그 명성이 알려져서 금년 8월 21일부터 28일까지 7박 8일 일정으로 남창대학과 과기학원 교수 및 학생들이 35명이 방문해서 교류 행사를 했습니다. 또한 2017년도에 훈몽제 선비의 길을 저희가 개통을 했습니다. 이 선비의 길은 관광 자원으로 활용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훈몽제에 와서 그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그 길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 순창을 대표하는 문화시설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관리하겠습니다.
순창군은 지속적인 훈몽제 문화교류 행사를 통해 전통 유교학습의 장으로 자리매김할 방침입니다. K-LAN 뉴스 김경모입니다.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지난 31일 중앙지방정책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주민참여 및 주민자치회를 활성화하기 위한 주제로 진행됐는데요. 지방자치의 본래적 취지를 실현하고 자치분권을 구현하기 위해 주민 참여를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또 주민참여제도의 문턱을 낮추고 풀뿌리 주민자치의 자생적 발전을 지원하기 위해 중앙과 지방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충북형 청년 일자리 정책 모델을 발굴하기 위해 충북 민관산학이 힘을 모읍니다. 이를 위해 지난 31일 충북 청년 일자리 거버넌스를 발족하고 킥오프 미팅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미팅에서는 충북의 우수한 인재들이 충북에 취업해 정착하기 위해서는 어떤 지원이 필요한지, 또 청년 정책 과제를 발굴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충북형 청년 일자리 거버넌스는 청년 일자리 정책 모델을 지속적으로 발굴할 수 있도록 협력할 예정입니다. 교육부가 심각한 청소년 폭력이 늘어남에 따라 청소년 폭력 예방과 사후 대응을 강화합니다. 이 일환으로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형사 미성년자의 기준을 현행 14세 미만에서 13세 미만으로 낮추기 위한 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또 소년범 등 위기 청소년에 대한 선도와 교육 기능을 강화하고 청소년 폭력 피해자의 치유와 회복을 위한 지원 체제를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세종시가 국가균형발전 5개년 발전계획 수립안에 시민 의견을 담습니다. 국가균형발전 5개년 계획은 지역 발전 비전과 목표를 정립하고 지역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해 구체적인 계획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세종시는 수렴된 시민 의견을 반영해 세종시 발전계획 수립안을 가다듬고 이후 지역혁신협의회 심의를 거쳐 오는 9월 말쯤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 최종안을 제출할 방침입니다. 전라북도가 오는 9일부터 21일까지 추석 성수식품의 위생관리 실태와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 등을 점검하는 부정축산물 유통 특별단속을 실시합니다. 이번 특별단속은 추석 성수식품 제조업소와 식육 포장 처리, 판매업소 등이 대상이며 소비자가 많이 찾는 대형마트 및 농축협마트를 집중적으로 점검할 계획입니다. 특별단속반은 유통기한이 지난 선물 세트를 재포장하거나 무허가로 제조 판매하는 행위, 냉동고기를 해동해 냉장고기로 판매하는 행위 등을 단속할 예정입니다. 대구시가 복지계 컨트롤타워인 가칭 대구사회서비스원 설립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구사회서비스원은 대통령 국정과제이자 민선 7기 대구시장 공약으로 국공립 복지시설의 공공성과 투명성 강화, 사회서비스의 질 높은 일자리 확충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내년 상반기 내에 대구형 운영 모델을 개발해 사회서비스원을 출범할 계획입니다. 경북 안동시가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를 시행합니다. 이는 도시청년 1인당 연 3천만 원을 최대 2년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주택 임차비, 교통비 등과 같은 정착화 자금과 재료비, 공간 장비 임차비 등 사업화 자금 등이 제공됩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